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관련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공식적으로 텍사스주 코퍼스 크리스티에 리튬 정제소 건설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현장 근처 도로는 자갈이 깔려있고 테슬라가 이 부지에 리튬 정제소를 짓고 있음을 알리는 대규모 공사 표지판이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공사가 시작되어 차량이 주행할 수 있도록 준비 중임을 의미하며 사육팔공 배터리셀 생산에 사용하기 위한 스포듀민 농축액을 직접 처리하는 테슬라 시설 건설이 시작되었다는 첫 번째 중요한 신호입니다. 관련해서 테슬라는 많은 세금 혜택과 지원도 받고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은 크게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 이는 장기적으로 엄청난 수입이 발생할 수 있는 테슬라의 공식 프로젝트 사업입니다. 회사의 이 프로젝트는 앞으로 배터리 관련해서도 완벽한 수직 통합에서도 회사의 많은 수익을 내외적으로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장은 아니어도 장기적으로는 테슬라 주가에도 엄청난 영향을 줄 것으로 많은 분석가들 또한 전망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질적 발자취를 남기며 California 경제 발전에 막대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사만 칠천 명의 직원을 보유한 이 회사는 운영하는 부문에서 가장 높은 급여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에서 테슬라 지원 일자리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임금은 주 평균을 오십 퍼센트 초과하여 회사가 운영하는 부분에서 가장 높은 보상을 제공했다고 하네요. 아이에이치에스 마킷에서 최근 실시한 경제적 영향평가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에서 테슬라의 경제적 영향은 이렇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화면을 스톱하신 후 살펴보시고요. 테슬라는 데이터를 추가하여 이천이십이 년에는 캘리포니아에서 인력이 사만 칠천 명으로 증가했으며 생산 영역이 계속 성장했다고 밝혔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 회사는 시설에 오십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으며 회사는 이러한 추세가 계속될 것이고 이천이십삼 년은 캘리포니아에서 더 큰 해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다고 합니다. 이래서 많은 여러 나라들은 테슬라 공장을 유치하기 위해 강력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테슬라 공장이 들어오게 되면 경제 활성화가 일어나며 경제 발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효과가 나오는 건 이제 모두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